이게 뭐야? 너무 귀여워서 죽, 죽여버리고 싶다?
할 만한 소식을 들고 왔.
뭐, 뭐 하세요?
아, 엄마 아빠 죄송합니다.
아, 항이 더, 항이 더, 맞죠?
이거 이거 진짜
엄마 아빠 나 신사하고 왔어.
어, 내 친구 어, 정박이야, 정박. 정박아, 인사해.
음, 나, 나 정박이라고 해. 나는요. 어. 여기 이층, 이층 맞아.
한 시간 남았어요, 벌써.
밥 뭐 먹으러 갈래? 아, 날씨가 좋다 오늘.
뽀뽀 한번 해주세요.
아, 왜 그만해요 이제.
너 덕분에 내가 산다. 내가 갈 수 있어, 너 덕분에.
형, 육 년 댄스.
그게 뭐야?
오 년, 오 년 댄스, 형.
뭐 먹는 거야? 나랑 얘기하자.
어,
요즘 어떻게 지냈어? 요즘 우주 식량, 우주 식량이 많이 줄어가지고 좀 걱정이네.
좀 밖에 거기 뒤에 보이는 거 화성이야.
블랙홀이라고 그래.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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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ntro, introduce myself. J U N Q Y U. 충주에서 서울로 왔지.
어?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주 사과가 짱이야.
여러분들, 제가 개발하는 개인기는요, 풍차 돌리기 개인기라는 개인기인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잔인하고.
아니, 박진이 저한테 뽀뽀. 좋았어요? 부러워요?
아, 진짜
하나, 둘, 셋.
왜요? 왜요? 찍지 마세요.
그러면 오 점 만점.
어, 만점, 만점, 만점.
왜? 궁금하잖아. 여러분도 궁금하죠? 저는, 저도 궁금한데.
갔다 올게.
갔다 와.
바이.
그냥 화이팅.
무서워.
내려가요, 형.
못 들어가겠어. 아, 못 들어가겠어. 들어가.
네.
아이고 귀여워. 아유 저거.
와. 와, 진짜 받았다.
어떡해?
땅콩?
나 이렇게 웃는 거 처음 봐.
마쇼는 안 돼. 나랑 할 거야.
알겠습니다.
와, 이거 큰일 났다. 형! 형!
응, 못해. 못해. 미안해. 오늘은 안 돼. 미안해. 아니, 아니야. 돼, 돼. 돼. 오늘은 안 돼. 돼. 아니, 자, 잠깐. 내 침대야.
붕어빵 먹고 싶다. 네, 돈까스 진짜 맛있대요. 형, 붕어빵 먹고 싶어. 저 지금 텐션 나오거든요. 저희가 왕돈까스 먹으러 가는데요. <laughs> 왕돈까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돈까스!
저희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왕돈까스. 지금 텐션이 또 올라갔거든요. 지금 좋거든요. 지금 텐션. 바닥에서 잘 수도 있어요. 지금 지하철에서.
진짜 가능해요. 여기서 구르라? 저 구를 수 있어요.
네, 저, 야, 굴러. 구르면 저 구를 수 있어요.
고개, 고개만 딱 돌리잖아? 이미 멋있어. 앉아가 이거는
음료수 마시는 거거든.
<laughs> 준규 물만 마시면 답답하거든.
오!
하트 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야, 그렇게 다 같이 보면 어, 무리지.
귀여워, 요시.
나오지 마. 같이 보면 되잖아.
이럴 때 쓰는 스킬이 있거든요. 혹시 신상 주소 뭐예요? 에이, 진짜 모르세요? 할 수 있다 진짜. 집중해.
아, 작전 짜면 뭐해?
정우야, 실수했다 기죽지 마. 너 박정우야.
네가 말해줘.
아, 내가 말.
네가 말해줘.
비밀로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이십삼 분. 아, 나 진짜 먹고 싶다니까. 아, 이렇게 안 되는 거냐.
범블비폰.
어! 오! 아, 깜짝이야.
되겠지?
형의 존재를 잊지 말라니까요.
됐다, 됐다.
됐어요?
몰라, 몰라, 나 몰라.
했나?
야.
현석이 형이 보여줘?
됐다, 야, 됐다. 됐다. 됐다.
된 거예요?
된 거야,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야, 된 거야. 걱정.
윤재혁과 박정우입니다.
어...
이 색깔이 여기 섞여 있죠? 이게 왜 그러겠어요?
박정우와 윤재혁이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야, 의자 살짝 들어봐. 펼치기. 하나, 둘, 셋. 네가 올라가면. <laughs> 아니, 이거 샴푸 이거 왜 든 건데? 이거 올라갈 거면.
나는 너가 항상 아, 아 뭐야 자랑스럽고 이제 학생이 아닌 성인으로서 더 멋있고 든든한 재혁이가 되길 바래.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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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석이 형.
예!
어기면 어떻게 돼요?
어기면은 여기 떼놓고 가는 겁니다. 이제. 오늘 오늘 하루 숙박하고 가야 돼요.
정원이 이 갈았어.
저 가이드의 말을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따라 여기 귀엽냐 정한이.
그니까 정한이 신났어 지금.
오늘따라 귀여워.
정한이 신났어.
너 육개비빔밥. 좀 덤벼보던가. 나 육개비빔밥.
이 진짜 예쁘죠?
사오 삼았지 먹어.
아 그럼요. 아 그럼요.
내가 사오 삼게.
네 알겠습니다.
찍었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묻은 거 잠깐만 좀 먹게. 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다 먹자마자 아 이거 이제 이거였어. 무릎을 탁 치면서 탁 치면서 아 이거
아 나 마피아구나 이거. 아, 마피아구나.
백방켄트. 아 백방켄트.
아 일본 애들이 더 잘해.
짜파게티?
예! U U U B 콘.
윤재혁 이혼?
완전 연만에 이런 곳에 와가지고
재혁이 형이랑 있으니까 어때?
그 사람이 아쉽긴 해. 그 사람이.
야 일단 나 무릎부터 꿇고 시작해.
어 그래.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버텨 버텨 이게 버텨. 아까부터 너 쭉 봐왔는데 너를 앙 깨물어주고 싶어.
이거 매실 광고가 아니야? 조성모 선배님.
매실? 저기 힘들다 지금. 저기 힘들다.
앙, 앙, 앙. 아! 아! 어, 진짜 뭐냐 너?
기조링. 형, 형.
현성이 형 아니야, 진짜 아니야 형.
형 피자 생각해요.
기절할 것 같대.
피자, 피자.
아, 기절할 것 같대. 형.
와. 형 피자 생각해요. 피자.
형.
어? 뭐야? 익산즈.
나이스.
아이고. 저거 좋아. 진짜 이거
이겨.
내가 정우 코치해놨거든.
아, 야, 정우야, 이게 무슨 일이냐. 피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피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피자 먹어야지.
너무 좋아.
피자 한번 먹어볼게, 내가 오늘.
어, 웃지 마라.
응, 응.
그렇지, 감정이입하고. 수산시장 아니야, 수산시장.
정한아.
정한아.
싱싱한 대방어 아니에요?
정우야.
시작!
형아.
어, 웃었다, 웃었다, 웃었다. 정한.
안 돼.
오, 오, 오. 와, 좋아.
종이 진짜 나가라.
야, 이거 규칙이잖아. 이거 다 백이잖아.
백인데 이거는 사니까.
야, 뭐해.
왜 자꾸 박지원? 아, 나 토탈 틀렸겠잖아.
너 머리 염색 왜 했어? 너는 왜 했어? 난, 난 자연이야. 아, 진짜?
야, 아니잖아.
고향이 어디야?
나 익산.
트레저 예술고등학교로 온 최현석.
보석, 보석 예고야. 학교 잘못 찾아온 거 아니야? 아, 미안해.
제대로 입 맞추고 와야 되죠.
그러니까.
제대로 입 맞추고 와야 되죠.
그러니까.
오. 그럼 바로 고!
근데 고구마도 익혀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진짜. 갈 길이 멀다.
그렇게 멀진 않다고.
갈 길이 멀지. 고구마 깎아야 되지, 감자 깎아야 되지, 뭐 떡볶이도 익혀야 되지, 다시 이렇게 삶아야 되지, 뭐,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
나 왜 뜨거운 물?
손 차가.
와! 됐다! 재우자, 자장, 자장.
일 층을 가면 어떻게 되는데요? 일 층을 가야 되는데요?
트레저는 왜 이렇게 스케일이 커졌어요?
어떡해요?
아니,
야, 뛰어, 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왜 빼?
좋아!
웃기려고 하지 마!
윤지영 봤냐고! 공중이야!
준규가 아슬아슬한. 준규가 위에 템포가 이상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우리
인사, 인사, 인사!
아니, 구십 도로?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로 어떡해?
아니, 준규 형! 준규 형! 구십 도를 못 들었어.
아니, 준규 형 뭐 구십 도로 인사?
정우 어디요?
어디 있었어?
아, 좋을 거야?
아니, 오케이.
봤다. 아, 진짜 몰랐지, 좋을 건 줄.
형들.
아, 귀염아.
정하나 붙어, 붙어. 내 허리 감싸줘.
아, 진짜. 아, 저 안 된다니까요, 이런 거 진짜.
할 수 있잖아.
뭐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못하겠어. 저 못 들어가. 아, 근데 나가지도 못하겠어. 나가지도. 준아, 어떡할래? 어떡할래? 나갈래 말래? 아, 준아, 빨리빨리 생각해봐. 빨리빨리.
오! 깜짝이! 오! 깜짝이! 놀랐지.
안녕하세요.
형아, 형아. 가자, 가자. 봐주는 거 없다.
여러분들은 안 봐주는 김준규를 기대해 주십시오.
봐주지 마세요.
아, 네가 안 봐준다며.
아, 내가 안 봐준다.
어, 정우 마음이 편해.
웃긴 사람부터 나갑니다.
쌍쌍바?
야, 이거 그냥 개그맨이었어, 개그맨. 생각지도 못한 거였어, 진짜.
여러분들, 지금 제가 거치되어 있던 카메라를 몰래 켰어요. 저희 트레저맵 스페셜판 재밌죠? 알고 있어요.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사랑해.